3월 14일 주일. 위선을 버리고 진실하게, 교만을 버리고 겸손하게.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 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오늘의 말씀 요약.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들 말은 행하되 그들 행위는 본받지 말라 하십니다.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한 분뿐이고 지도자도 그리스도 한 분뿐이며 우리는 다 형제이기에 큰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입니다.
본문 해설. 본받을 것과 본받지 말 것. 가르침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은 큰 실망을 안겨줍니다. 예수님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말하는 것은 다 행하지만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명하십니다. 모세의 자리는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의 자리입니다. 종교적 책임과 의무를 강조하면서 율법이 가르치는 참 뜻은 저버린다면 이는 위선입니다. 그들의 말과 행동이 달랐던 이면에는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는 삶에는 위선과 교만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친히 본을 보이신 최고의 선생이십니다. 예수님은 높아지려 하지 말고 정반대로 섬기는 자가 되라 명하십니다. 스스로 낮추는 자를 높여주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말과 행동에 대해 예수님은 어떻게 평가하셨나요? 사람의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으로부터 무엇을 본받고 무엇을 본받지 말라 하셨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나는 하나님과 사람 중 누구를 더 의식했나요? 최근 사람에게 잘 보이려 행한 위선적 행동이 있었다면 나누어 보세요. 랍비, 아버지, 지도자라 칭함받기를 좋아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무엇인가요? 큰 자는 어떠한 자가 되어야 하나요? 각자 낮아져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할 자리는 어디인지 나누어 보세요. 작년부터 이어진 코로나19 여파로 국민들의 정신건강에 위기가 닥쳤습니다. 우울증이나 불안감을 느끼는 경우가 증가했고 분노 지수도 높아졌습니다. 사회적 고립과 소외, 경제난의 가중으로 어려움에 처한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위기 가운데에서도 대안을 찾고 다시금 건강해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도 승리하십시오.